야, 풍뎅이쌤 오늘 방송하시냐고 물어봐줘. 그러니까 방송을 안 켰는데 난 연락처가 없거든.
어, 잠깐만 로아야. 아, 오빠!
투투 축하 축하.
고맙습니다.
왜 이유란 안 알려주세요?
오!
아, 풍란이 진짜 요즘 장난 아니다.
와, 진짜 개 어지러지럽다.
아, 진짜요? 아, 감사합니다. 오늘 열심히 연습하고 다음에 시간 될 때 연락드릴게요.
아이씨!
안 되네, 이 또라이야. 저 가운데 저거 치워.
노다리라니.
그러면은 선생님을 일단 구해보자. 나 이제 진짜 선생님 구해야 돼. 나를 김성여대가 지금 아가 저그가 없대. 그리고 저그 대학교래. 예약을 해놔? 근데 게임 중이신데? 뭐 뭐야 저. 야, 잠깐만 잠깐만. 나 나 캠 치워볼게. 오늘 고수 고수 느낌. 아, 나 여기 들어가고 싶은데? <laughs> 나도 저그 명문을 가고 싶어. 그 쉬는 시간에 한번 인사를 드리자. 어때? 끝났다. 뭐라고 뭐라고 해? 선생님 역시 어 게임 시작하셨다.
그냥 스컬지에.
<laughs> 아, 좀만 기다리자. 좀만 기다려.
아 뭐야 청.
아니, 엄청 빨리 하시네?
아이고.
<laughs> 기다릴게요. 기다릴게요. 아, 뭐라고 할까? 제자가 되고 싶어요? 원서내러 왔는데 신입생 안 뽑으시나요? 오빠? <laughs> 오빵 맞아? 오빠? 아, 근데 이게 맞다. 이게 내 스타일이야. 교수님 저그가 하고 싶어요. 아, 나 정했어. 이멘트야. 교수님 저그가 하고 싶어요. 이멘트야. 이러고 <laughs> 컷당하면 오빵 갈겨. 어때? 오세, 오세블리 데이트? 아, 진짜? 끝나고 데이트 있어? 아, 아, 리플 봐달라는 게 데이트라고? 아.
아니 근데 어떻게 해야, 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. 그 이제 좀 부실대학이라는 말이 많아가지고 제가 알려주기도 좀 뭔가 진짜 열심히 하는 아가저그라고요? 근데 진짜로 열심히 하실 생각인가요? 혹시 그 롤 티어가 어디세요? 골드 사면 높은데. 철권 십 보수라고? 철권에 서지수라고요? 아 그래요? 아니 우선 그 디코 아이디 혹시 매니저 채팅에 알려주실 수 있나요? 마음의 준비가 안 돼 있는데. 아니 뭐 하려고가 아니고.
어, 안녕하세요.
여보세요? 아, 아, 들리세요?
네, 그 방송 접었다가 하시는 건가요?
네, 아, 네. 저 복귀한 지 한 일주일 안 됐어요.
아, 시, 실례인가? 여쭤봐도 되나요? 왜?
아, 왜, 왜 접었었는? 저, 저 그 멘탈 이슈.
아, 멘탈 때문에? 근데 스타가 멘탈 제일, 어떻게 보면 제일 갈리지 않나요? 건드리지 않나요?
근데 들어보세요. 제가 철권을 울면서 일 년 반 동안 해서 의자단 찍었거든요?
의자단이 뭐예요?
의자단이면 골드 일에서 플사.
티아 이름이 그거야? 나무위키에 한번 쳐보라고. 막 안, 안 좋은 것들 있지 않죠?
보세요, 저 뭐 있나? 없을 텐데. <laughs> 큰, 큰 논란 없, 없을 텐데.
이분이요? 음... <laughs> 아니, 웃는 게 아니고, 씨. 아, 이상한 말 하지 마세요. 잠시만요.
저 따- 따로 이상한 거 없죠?
아, 근데 진짜 제가 그 미리 <laughs> 말씀드리자면은 너가 관리 못할 거면은 그런 말을 들어가지고 솔직히 말하면 와도 제가 막 엄청 많이는 못 받을 수 있거든요.
네네. 아, 저는 일단 입학만 한, 하면 가습 좀 더 한다는 마인드.
네. 네.
저 이제
그럼 제가 가끔만 봐줘도 괜찮은 건가요?
네, 가끔.
잠시만요. 진심이, 아니, 스타 계속 하시는 건 맞죠? 평소에 그 방송 시간이 좀 짧네요.
아, 저, 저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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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. 아니, 그, <laughs> 알려주는 거 이제 가끔 알려주고 뭐 대회 빌드 준비는 같이 해주는데 저희 쪽에 이제 헤로라고 막 약간 그 좀 잘하시는 분이 있거든요.
저는, 저는 조교, 조교님들도 감사해요.
아, 근데 내가 좀 죄송할 것 같은데.
나무위키까지 다 보셔
<laughs> 아니, 그게 아니고 캄 해적단이랑 이제 그 자매 결연이 있어서 사실 그 러아님이 있긴 하거든요.
보면은, 아, 알겠습니다.
<laughs> 아니, 그 아니.
네?
아, 예? 아니, 코치. 그러면 알겠습니다. 근데 제가 오늘은 좀 그렇고, 예. 낮에 알려드릴게요, 낮에.
팍은 아니고 약간 과외 느낌으로?
아, 아, 예, 일, 일, 어, 그렇게 가, 가- 갈까요? 괜찮으시면은? 기존에 있는 사람들한테 면목이 없, 또 뭐.
어, 저 예비 일 번인 거예요?
아, 아, 그쵸. 저 더 이상 없어요. 어차피 더 이상 받을 사람 없고.
어. 그래서 예비 일 번. 알, 알겠습니다.
네. 아, 알겠습니다.
네.
아니, 깐깐한 게 아니고 기존에 있으신 분들한테 내가 지금 면목이 없어서 그래. 한 거의 몇 주 동안 제가 방치한 건 맞기 때문에 죄송합니다.
아니.
아니, 그니까 내가 못 봐주면 또 여러분 조랄할 거잖아. 블리, 그 사람 나랑 안 맞아? 아, 그래? 그러면은 블리님 나간 김에, 아, 골드 김성대님 안 맞는다 했다고? 아, 진짜로? 질투하지 말라고요?
다른 이야기 많은 것도 아니겠는데. 아니 아니야, 터렛 터렛이 아니고. 아니 뭔 질투야 씨발. 질투 같은 거 없다고요. 전 삐돌이도 아니고 질투 같은 거 없어요. 뭘 로아에게까지 꺼내. 그게 아니고 정우 형도 꺼냈다고? <laughs> 아 제가 말씀드릴게요.
아, 시간대가 안 좋다고? 나 그럼 몇 시에, 몇 시에 구해야 되는데?
아,
아니, 김성연에 컨당했다니까요. 조일장님이 안 계셔. 떨어진 거 아니야?
그냥 말씀드릴게.
어, 여보세요?
근데 그 저게 뭐냐, 진짜 생각이 있으시면은 제가 그 낮이랑 새벽에 알려드릴 테니까 진짜 저희 그 여기에 들어오실 생각이 있으시면은 오늘 잠깐 배우시고 그러면은 다음부터는 제가 시간 될 때 같이 알려드릴게요.
네. 저 진짜 있어요. 아, 그, 아, 진짜요? 아, 감사합니다. 아, 저 그러면은 저기 오늘 열심히 연습하고 다음에 시간 될 때 연락드릴게요.
네. 아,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와, 이거, 이거 좋은 시그널이니? 좋은 시그널이냐? 와, 나 와! 와, 대박! 선생님 구했다! 선생님 구했다! 김성연의 명단에 제가 들어갔다고요? 어, 나 너무, 나 대학 합격했을 때 그 기분이야. 농어촌 처녀. 아.